만약에 이십 년 전에 한 천만 원 정도를 투자했는데 오늘 보니까 그게 약 삼억 오천만 원이 넘는 돈으로 돌아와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와, 상상만 해도 좋네요.
그렇죠. 그것도 뭐 엄청난 기술 기업이 아니라 아주 익숙한 소매 기업을 통해서 말이죠. 오늘 저희가 살펴볼 이야기가 바로 이런 놀라운 성공 신화의 주인공 티제이엑스에 관한 겁니다.
네, TJX. 아마 회사 이름은 조금 낯설 수 있는데 티제이맥스나 마셜스, 홈굿즈 같은 매장들의 모 회사라고 하면 아, 거기 하실 분들 많을 거예요.
아, 저도 몇 번 가봤어요.
네, 다들 한 번쯤 들러서 득템의 기쁨을 누려봤을 법한 곳들이죠. 이 기업의 뭐랄까, 이 경이로운 투자 수익률 뒤에는 아주 독특하고 강력한 비즈니스 모델이 숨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 평범해 보이는 회사가 대체 어떻게 시장을 압도했는지 그 비밀의 핵심과 앞으로의 가능성까지 한번 깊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먼저 그 경이롭다는 숫자부터 좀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네, 그게 제일 확실하죠.
이천오 년 십이월에 일만 달러, 우리 돈으로 대략 천만 원 정도를 투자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네.
배당금까지 꼬박꼬박 재투자했다면 지금 그 돈이 얼마가 되어 있을까요?
음, 꽤 많이 불었겠죠?
무려 삼십오만 칠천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삼억 오천만 원을 훌쩍 넘는 돈이 되어 있습니다.
와, 이십 년간 삼십오 배가 넘는 수익률이네요. 이게 정말 비현실적인 숫자처럼 들리는데 이게 얼마나 대단한 성과인지 감을 잡으려면 역시 시장 전체랑 비교를 해봐야 돼요.
아, 에스앤피 오백 지수 같은 거랑요?
네, 맞습니다. 그 시장의 평균 성적표랑 비교해보면 차이가 명확해지죠.
네, 지난 오 년만 딱 놓고 봐도 TJX 주식은 백오십사 퍼센트가 올랐어요. 그런데 같은 기간에 에스앤피 오백은 백이 퍼센트 상승에 그쳤거든요.
꽤 차이가 나네요.
네, 이걸 뭐 삼 년, 일 년 단위로 더 짧게 끊어봐도 계속해서 시장 평균을 웃도는 성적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꾸준하게 시장을 이겨왔다는 게 어, 정말 놀랍습니다.
바로 그 꾸준함, 그게 핵심입니다. 특히 티제이엑스의 성과는 경제가 좋던 나쁘든 큰 흔들림 없이 이어져 왔다는 점에서 더 특별하죠.
보통 소매업은 경기를 엄청 타잖아요.
엄청 타죠. 불황이 오면 사람들이 가장 먼저 지갑부터 닫으니까요.
맞아요. 그런데 이렇게 꾸준하다는 게 어떻게 보면 양날의 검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뭐랄까, 안정적인 만큼 이제 폭발적인 성장은 끝났다. 이런 신호로 읽힐 수도 있고요.
아, 좋은 지적이십니다.
이 꾸준함을 정말 독보적인 강점이라고 봐야 할까요? 아니면 성장의 한계에 다다른 증거로 봐야 할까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실제로 많은 성장주 투자자들이 그런 딜레마에 빠지거든요.
그렇죠.
하지만 티제이엑스의 경우는 좀 다릅니다. 이 회사의 꾸준함은 성장의 정체가 아니라 독보적인 방어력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방어력이요?
네, 사업 모델 자체가 웬만한 경제 위기에는 끄떡도 하지 않도록 설계가 되어 있어요. 마치 기초 체력이 엄청나게 좋은 운동선수 같다고 할까요?
아, 재밌는 비유네요.
어떤 상황에서도 자기 페이스를 유지하는 힘이 있는 거죠.
기초 체력이 좋은 운동선수라.
확실히 경기에 상관없이 꾸준했다는 건 뭔가 다른 규칙으로 움직인다는 뜻 같네요. 그 비결이 바로 그 유명한 오프프라이스 모델에 있는 거겠죠?
정확합니다. 사실 TJX 성공의 핵심은 딱 한 문장으로 요약이 돼요.
뭔데요?
재고 처리 사업을 예술의 경지로 끌어올렸다.
재고 처리 사업을 예술의 경지로.
네, 다른 패션 브랜드들에게는 어떻게든 팔아치워야 하는 그 골칫덩어리 재고를 티제이엑스는 보물로 바꿔버리는 연금술을 부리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티제이맥스나 마샬스 매장에 가보면 정말 다양한 브랜드의 옷들이 있고 가격표를 보면 원래 가격에서 엄청나게 할인된 가격에 붙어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게 바로 다른 회사들이 못 판 재고를 싸게 사와서 파는 거군요.
네, 다른 제조업체의 과잉 생산분, 백화점의 시즌 마감 상품, 뭐 다른 브랜드의 이월 상품들을 대량으로 아주 싼 값에 사들입니다. 그리고 그걸 소비자에게 매력적인 할인가로 되파는 방식이죠.
음...
이 구조 자체가 불황을 먹고 자라는 아주 독특한 생태계를 만들어요.
아, 저도 티제이맥스에 가본 적 있는데 정말 보물찾기 같았어요. 원래 사려던 건 전혀 다른 거였는데 생각지도 못한 브랜드의 자켓을 엄청난 가격에 발견하고는 그걸 들고 나왔죠.
그렇죠, 그렇죠.
뭘 파는지 정확히 예측할 수가 없으니까 오히려 더 자주 가게 되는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 득템의 경험이 확실히 사람을 다시 끌어당기는 힘이 있는 것 같아요.
바로 그겁니다. 예측 불가능한 보물찾기 경험. 이게 온라인 쇼핑의 공세 속에서도 티제이엑스가 오프라인 매장을 굳건히 지킬 수 있었던 핵심 비결 중 하나예요.
아,
아마존에서는 절대 경험할 수 없는 쇼핑의 재미를 주는 거죠. 그리고 더 흥미로운 지점은 다른 의류 브랜드들이 매출 부진으로 어려움을 겪을 때.
그럴 때 티제이맥스한테는 오히려 기회가 된다는 거.
네, 바로 그거죠.
듣기에는 정말 완벽한 선순환 구조 같은데요. 근데 한편으로는 이게 다른 회사의 불행에 의존하는 사업 모델이라는 생각도 들어요.
음, 그렇죠.
만약에 모든 패션 브랜드가 수요 예측을 기가 막히게 잘해서 재고 관리를 완벽하게 해낸다면 티제이엑스의 사업 기반이 흔들리는 거 아닐까요? 이런 구조적인 리스크는 없나요?
와, 굉장히 날카로운 지적이십니다. 이론적으로는 그렇죠. 모든 회사가 재고 제로를 달성한다. 그럼 티제이엑스는 사올 물건이 없어지겠죠?
네.
하지만 현실적으로 패션 산업의 속성을 생각해보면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봐야 합니다.
아, 왜죠?
패션은 본질적으로 유행을 따르고 계절의 영향을 받고 또 소비자의 변덕에 좌우되거든요. 아무리 에이아이로 수요 예측을 정교하게 해도 예상치 못한 날씨, 갑자기 떠오르는 트렌드 때문에 재고는 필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아, 하긴 그렇겠네요. 올해 어떤 색깔, 어떤 디자인이 유행할지 백 퍼센트 맞추는 건 불가능에 가까우니까요.
그렇죠.
결국 다른 회사들의 실수나 예측 실패가 티제이엑스에게는 아주 안정적인 공급원이 되어주는 셈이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최근 몇 년간 다른 브랜드들이 고전할 때도 티제이엑스는 오히려 더 좋은 실적을 냈어요.
아, 정말요?
네.
가장 최근 분기 매출만 봐도 전년 같은 기간 대비 칠 점 오 퍼센트나 증가했고 모든 산하 브랜드에서 동일 매장 매출이 늘었습니다.
와,
회사에서는 공식적으로 재고 확보에 매우 기회주의적인 접근을 취했다고 밝혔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시장에 좋은 물건이 싸게 많이 풀려서 적극적으로 사들였다는 뜻입니다.
하하, 재밌네요. 남들의 위기가 곧 나의 기회가 되는 구조네요.
정확합니다.
불황에는 소비자들이 싼 물건을 찾아서 티제이엑스로 몰리고 동시에 다른 회사들은 재고가 늘어나니까 티제이엑스는 더 좋은 물건을 더 싸게 공급받고 이보다 더 강력한 경제적 해자가 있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많은 분석가들이 티제이엑스의 비즈니스 모델을 아주 높게 평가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탄탄한 과거와 현재를 가진 기업의 미래는 어떨까요?
맞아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부분이 제일 궁금하죠.
그렇죠.
과거 이십 년의 영광을 앞으로 이십 년도 재현할 수 있을까? 이게 핵심 질문일 텐데, 어, 이 질문에 답하기 전에 먼저 현재 주식의 가치, 그러니까 valuation 문제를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네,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좋은 회사인 건 알겠는데 좋은 가격이냐는 또 다른 문제니까요.
정확합니다. 과거의 엄청난 성공 덕분에 현재 티제이엑스의 주식은 몇 년 전보다 확실히 비싸졌어요. 이걸 객관적으로 보여주는 지표 중 하나가 주가 수익 비율, 피이알입니다.
아, 피이알?
네, 기업이 벌어들이는 이익 대비 주가가 몇 배에 거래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숫자죠.
현재 티제이엑스의 피이알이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향후 예상되는 실적을 기준으로 한 피이알이 삼십이 배에 달합니다.
삼십이 배요?
네, 그런데 시장 분석가들이 예상하는 티제이엑스의 향후 몇 년간 연간 이익 성장률은 약 구 퍼센트 정도거든요.
아,
여기서 이제 논쟁이 시작되는 겁니다. 매년 구 퍼센트씩 성장할 걸로 기대되는 회사의 주식을 그 이익의 서른두 배나 되는 가격에 사는 게 과연 합리적이냐 하는 질문이죠.
그렇군요. 과거와 같은 폭발적인 성과는 이제 좀 어려울 텐데 주가에는 이미 미래의 장밋빛 기대까지 너무 많이 반영된 거 아니냐는 우려네요.
네, 그런 시각이 충분히 있을 수 있죠.
결국 지금 투자하는 건 어쩌면 과거의 영광에 대한 값을 치르는 것일 수 있다. 이런 말이군요. 충분히 합리적인 의문입니다.
바로 그 점이 현재 TJX 투자를 고려할 때 가장 신중하게 따져봐야 할 부분입니다. 아무리 비즈니스 모델이 훌륭해도 너무 비싼 가격에 사면 만족스러운 수익을 얻기 어려우니까요.
하지만 여기에 대한 반론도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티제이엑스의 비즈니스 모델이 워낙 독보적이라서 다른 평범한 소매업체와는 다른 기준, 일종의 프리미엄을 적용해야 한다. 이런 주장도 있겠죠.
맞습니다. 불황에도 강하고 경쟁자들이 어려울 때 오히려 기회를 잡는 이 독특한 사업 모델의 가치를 시장이 높게 평가하고 있다는 해석이죠.
음,
그리고 티제이엑스가 현재 안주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요. 회사는 계속해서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고 있습니다.
새로운 성장 동력이요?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미국 내에서는 이미 매장이 꽤 많아서 더 성장할 여지가 있을까 싶기도 한데요.
바로 그 지점에서 해외 시장이 중요해집니다.
해외 시장.
네, 티제이엑스는 당장 내년에 스페인 시장에 진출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신호입니다.
스페인 진출이요? 그게 왜 그렇게 중요한 신호가 되나요? 그냥 영토 하나 더 확장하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스페인 진출은 티제이엑스의 사업 모델이 북미 문화권을 벗어나서도 통할 것이라는 자신감의 표현으로 볼 수 있어요.
아,
특히 스페인은 자라 같은 글로벌 패스트 패션의 본거지잖아요.
맞아요?
유행에 민감하고 가격 경쟁이 아주 치열한 그 시장에서 티제이엑스의 오프프라이스 모델이 어떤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을지 시험하는 무대가 되는 셈이죠.
와.
만약 여기서 성공한다면 아직 진출하지 않은 수많은 유럽 및 다른 국가로의 확장 가능성이 활짝 열리게 됩니다.
와, 그렇게 보니 정말 중요한 분기점이 될 수 있겠네요. 스페인 시장에서의 성공 여부가 티제이엑스의 성장 스토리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걸 증명하는 강력한 증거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결국 현재의 높은 valuation은 이런 미래 성장 가능성까지 포함하고 있는 가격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투자자는 다시 한번 질문 앞에 서게 되는 거예요. 현재 주가는 단순히 비싼 것인가? 아니면 이 비즈니스 모델의 독보적인 품질과 아직 남아있는 해외 성장 가능성을 고려했을 때 합리적인 프리미엄이 붙은 가격인가?
네. 이 질문에 대한 각자의 답이 티제이엑스의 미래를 바라보는 핵심 관점이 되겠네요.
맞습니다.
자, 오늘 티제이엑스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티제이엑스는 우리 주변에 평범해 보이는 소매 기업이 인내심 있는 장기 투자를 통해 얼마나 엄청난 부를 창출할 수 있는지 명확하게 보여주었습니다.
네, 천만 원이 삼억 오천만 원이 되는 마법을 현실로 만들었죠.
그렇죠. 둘째, 우리는 그 성공의 핵심 동력이 바로 경제 상황과 무관하게 번성하는 강력한 오프프라이스 비즈니스 모델의 힘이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네, 다른 기업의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불황을 먹고 자라는 독특한 구조가 이 기업의 꾸준함을 뒷받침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눈부신 과거를 넘어 미래의 성장 가능성과 현재의 높은 가치평가 사이에 흥미로운 논쟁점을 남겼습니다. 과연 티제이엑스의 마법은 계속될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그 마법에 대한 값을 지금 지불하는 것이 합리적인가에 대한 질문이죠.
네, 오늘 분석에서 한 분야에서 다른 누구보다 뛰어난, 겉보기엔 흥미롭지 않은 회사에 투자하는 것의 힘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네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는 것으로 마무리하면 어떨까 합니다.
어떤 질문이죠?
당신의 일상 속에서 혹시 주목받지 못하지만 조용히 그리고 꾸준히 자신의 분야에서 최고를 보여주고 있는 흥미롭지 않은 기업은 없나요?
아,
어쩌면 가장 놀라운 기회는 화려한 헤드라인을 장식하는 그런 기술 기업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 탁월하고 단순한 아이디어를 묵묵히 그리고 완벽하게 실행하는 곳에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음에 쇼핑하러 가실 때 한 번쯤 그런 눈으로 주변을 둘러보시는 건 어떨까요?